자세하게 설명하잖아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죄들을 용서하라라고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13항에서 언급된 헛소리하는 영들은 교회로부터 구원의 유일한 닻을 강탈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이러한 유해한 견해에 대항하여 강하게 강화시켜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례를 받은 후 순결하고 천사적 삶으로 중생된다고 상상합니다. 중생되고 난 다음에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래야 중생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세례받은 후에 떨어져 나간 자들은 하나님의 냉혹한 심판만을 맞이할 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방금도 배웠지만 이 펠라기우스가 그렇게 하잖아요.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새로운 마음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지만 그러나 지속적으로 이것을 유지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에게 버린 자가 된다고. 이 아르미니우스도 이런 것을 주장하거든요. 냉혹한 심판만을 맞이해야 할 뿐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를 받은 후에 타락한 자에게는 어떤 용서도 기대할 수 없고 처음 중생될 때 받은 죄들의 용서 외에 다른 용서가 없다고 합니다. 이게 뭔 말인지 저는 제가 번역을 하면 이게 뭔 말이 말도 안 소리를 잠깐만 하니까 어떤 때는 헷갈릴 때, 오히려 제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죄들의 용서를 받아도 5장의 견인에 대한 오류를 바라보면은 아우구스티누스가 아니고 아르미니우스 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중생이 되었고 칭의를 됐다 하더라도 중생된 자라 하더라도 언제든지 영혼이 타락할 수 있고 구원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우리가 이제 함정에 빠지죠. 정말 바르게 살라고 그들이 주장하는 면은 인정을 해야 되지만 우리는 바르게 살지도 않으면서 그게 무슨 구원의 조건이냐 이런 식으로 말하면 더 악한 사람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거룩한 삶을 오늘 여기 있는 말씀대로 죄들을 용서하라면 죄들을 용서하는 것으로 방향을 바꾸며 살기 위한 영적 내적 투쟁을 하는 것인데 그거 투쟁도 하지 않으면서 아르미니우스 파들이 잘못됐다고 말한다는 것은 더 악한 사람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광장에 나가가지고 어느 방송국에서 누구를 어느 교파를 이렇게 반대하니까 어느 교회들이 나가가지고 막 그냥 철야기도 하면서 바닥에 그냥 차가 와, 아이스크림이 너 왜 바닥에 누워있냐 이렇게 하니까 차가 와서 누워있다고 <laughs> 그랬다더만, 그렇게 차가 다니는 길이에 사람들이 누워 자고 그것이 꼭 경건하게 보이지만은 저는 그 사람들이 더 악한 사람들이에요. 차라리 자유신앙을 하는 사람들이 무기를 저어보면 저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 겉으로 정통인예 하지만 실제로는 삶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 더 악한 사람들이 그게요. 바리새파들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는 끊임없이 영적 투쟁을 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하고 하는 겸손으로 가는 사람이 바른 사람들이고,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저 아르미니우스 파들처럼 이 선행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선행으로 구원 안 받는데 뭐 어째, 이런 식으로 가는 사람이 더 나쁘다 이 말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은혜 받은 후에 타락한 자에게는 어떠한 용서도 기대할 수 없고 처음 중생될 때 받은 죄들의 용서 외에 다른 용서가 없다고 합니다. 자, 타락하고 나면은 다시 이제 구원 못 받는다는 말이거든요. 이거는 틀린 거예요. 근데 이것을 틀렸다고 말하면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거 잘못됐다고 말하면서 니는 그러면 너는 바로 사나? 그래, 바로 살면서 이게 틀렸다고 말하면 정말 그는 더 악한 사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바르게 살아라 그러면, 그렇게 비판하고 싶다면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이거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진짜. 네, 진짜. 아우, 진짜. 예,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아파트도 가기 싫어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 동네 이름만 나와도, 저놈의 동네 저거 지워버려야 돼. 이렇게 할 정도인데. 하지만 내적으로 이 투쟁을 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자, 배교 후에 회개를 하면은 라고 하는 것은 요셉에 대한 형들의 범죄들이 있었지만 선택된 백성에서 추방당하지 않고 족장으로 여겨졌다. 이걸 보면 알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키프리아누스의 이야기를 어느 정도 인정하시는 것 같아요. 배교한 백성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경우에 용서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회개 후에 회개하는 또 두 가지 측면. 선지서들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무한한 범죄들로 덮여 있더라도 주님은 자비함을 베푼다고 합니다. 모반보다 더 큰 죄는, 예, 아주 저는 제가 이 까만 거를 이렇게 했지만, 교회, 참된 교회, 하나님과 교회로부터 이혼하는 겁니다. 떠나는 겁니다. 이거는 더 아까 제가 하는 말입니다. 더 악한 사람들입니다. 이게. 교회가 나쁘다, 교회가 아니라고 말한다면 그냥 조용히 나가, 그냥. 시끄럽게 그냥 분란 일으키가면서 여기 전화하고 저기 전화하고 찌라시 만들고 문자 메시지 보내고 전화하고 더 악한 놈들이 이거는요. 그냥 조용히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 게 나아요. 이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 드리던 기도의 내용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이것을 죄들이란 질병에 지속적으로 시달리는 것으로 보셨기에 이런 구조책을 확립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분의 자비함, 이 자비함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항상 하나님의 영원함을, 영원성, 뭐 좋습니다. 항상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죄들을 용서하시는 그분의 자비함이 완전하게 제거되었다고 한다면 그분의 오심은 자기 백성을 파멸시키기 위함이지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지 않을까요? 그리스도 안에 주님의 은혜와 자비함이 완전히 나타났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고 그분의 자비함의 풍성함은 넘칩니다. 이에 따라 하늘 아버지의 온정이 끊어지거나 삭감되지 않고 더욱더 풍성하게 흐른다는 사실을 믿도록 합시다. 베드로의 경우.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말들을 또 조심스럽게 또 받아들여야 돼요. 만약에 <clears throat> 아르미니우스파의 주장처럼 성경에는 누구든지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 용서하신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것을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보지 않으면 이제 이 뜻을 또 왜곡시켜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보는 관점이고, 우리가 실제로 너희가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않을 자를 너희들이 판단할 자격이 없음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것은 마치 선택된 자들만 믿음을 얻어서 중생되어져서 참된 교회를 찾는다. 우리가 방금 제가 그렇게 말했다고 해서 그러면은 여기 외에 예를 들어서 어느 교회가 참된 교회라고 하면 참된 교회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지옥 간다 이렇게 말해버렸을 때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왜? 거기에 또 어떠한 언젠가 하나님께서 또 참된 교회로 그들을 불러내어서 가게 하실 경우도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또 그걸 위해서 그 참된 교회는 끝까지 견뎌내야 돼요. 하나님이 언제 자신의 백성을 그곳으로 인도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참 이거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자세, 하나님이 언제든지 용서하신다. 베드로가 세 차례나 부인하고도 회개하여 용서받는 베드로는 마술사 시몬에게까지도 선한 소망을 가지면서 기도하라고 권했습니다. 이 마술사 시몬은 영지주의자죠. 갈라디아인의 이탈은 가벼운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그들보다 더 핑계하지 못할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자비함에서 제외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불결하고 음란하고 방탕하며 죄를 짓는 자들이라도 회개하라는 초청을 받습니다. 사도신경의 순서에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 죄들을 위한 지속적인 은혜가 있음을 배웁니다. 교회가 확립되면 죄들의 용서도 더해져야 합니다. 이거는 당위성이고 필연성이지 이거는 옵션이 아닙니다. 이거는 스탠더드지. 이제 노바티아누스라는 사람이 이제 앞서 제가 기브리아누스 시기에 있었던 데시안 핍박에서 데시아누스 이자입니다. 데시아누스 황제 시기에 이제 핍박을 당했을 때 나타난 사건이죠. 노바티아누스 파는 모든 죄가 용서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 고의적으로 자발적으로 율법을 범할 때 용서받지 못한다고 그들이 이제 주장을 하였습니다. 율법은 이런 죄들까지도 용서받는다고 합니다. 율법에 정통한 다윗 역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용서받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정욕, 불결, 음행, 미움, 분쟁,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죄를 범했지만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회개라는 것이 있느냐? 매일 신자에게 사면되는 죄들을 가벼운 오류라고 해석하는 고대 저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류들이란 육체의 연약함으로 범하는 죄들이라고 합니다. 성도들도 가끔 불신앙으로 기우뚱거리고 섣부르게 맹세하고 분노로 이글거리고 욕설을 터뜨리고 주님께서 역겨워하는 사악함을 행하곤 합니다. 이런 것을 경미한 오류라고 부릅니다. 이제 거짓 회개인 로만 카톨릭이 잘 쓰는 용법이에요, 이게요. 그 3권 3장, 3권 3장, 3권 4장, 3권 4장 마지막 항목에 보면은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경미한 죄와 중대한 죄가 있대요. 경미한 오류라고 부르며 큰 스캔들을 범한 공개적 범죄들과 구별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 앞에서 그런 죄들이 용서받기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라 엄격함을 나타내어 교회의 교제로부터 끊어질 수 있는 범죄들에 성급하게 빠지지 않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경미한 죄 그리고 중대한 죄가 있다. 이래 서로 분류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분류하면 안 됩니다. 죄는 그 죄들이고 죄들이고 죄고 이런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늘 하는 말은 우리가 앞에서도 이제 칼빈이 2권에서도 그 말을 했습니다만은 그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돌트레이트에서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에 빠지게 되도록 내버려 두질 않는다.
이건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건져내신다. 그런데 성령을 훼방하는 죄, 이 성령 훼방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반삼위일체를 이야기하는 건데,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건데, 그러한 죄에 계속 머물도록 성령은 허락하지는 않아요. 선택된 자들에게는. 그래서 내가 유기된 자인 것처럼 느껴진다고 한다면, 우리가 삶으로 보았을 때에 그 유기된 자처럼 우리가 많이 느끼잖아요. 그때마다 우리가 늘 하는 말이 뭐냐면은, 내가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고 주님께 내가 헌신도 잘하지 못하는데, 내가 정말 내가 이 세상을 졸지에 내가 죽음을 직면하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을까? 그 확신에 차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실제로. 확신이 확 차가지고 막 그냥 천사같이 간다 이렇게 말들을 하시지만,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천사처럼 가시는 분, 저 천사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신학과 신앙생활과 신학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 주님을 만난다, 주님을 본다, 주님을 체험한다는 이 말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안에 계시는 그 주님이 이제 모본을, 이래도 또 아르미니우스파나 펠라기우스 비슷하게 말이 되버렸는데, 이 주님의 그 삶을 내 삶에 이제 체득하거나 구현시키는, 그러면서 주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그분을 따라서 내가 참고 견디고 겸손하고 낮아지는 삶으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이라고 말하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항상 주님과 함께 이게 동행하는 삶, 이게 바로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거든요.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이러한 삶을 내가 산다면, 그 말씀을 붙들고 있다면, 바로 그 사람은 주님을 만난 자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 정말 열심히 배워야 된다. 말씀 배우고 말씀에 따라서 동행하려고. 그래서 말씀이 명하면, 금하면, 그리고 말씀이 그대로 계시면, 이러한 삶을 계속 살려고 그 부단한 그 노력, 행적이 아니라, 저는 그 삶이 주님과 에녹처럼 동행하는 삶이라고 저는 확신을 가져요. 정말 삶으로는, 행위로는 구원 절대 못 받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 붙듭니다. 말씀. 그 말씀에 계시는 주님을 저는 봅니다. 끝까지 주님만은 붙들 겁니다. 이러한 진심한 마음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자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말씀을 너무 사모해요. 말씀을. 겉으로 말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가 마지막 죽는 때까지 그는 시편을 읽었어요. 두루마기로 이제 돼 있겠죠. 뭐 책이 돼 있는 게 아니니까. 계속 읽으면서 이제 이쪽으로 누워서 한참 읽다 보면 옆으로 자면 아프니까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페이지를 다 읽었다 하면 그 제자가 다시 그래 이쪽으로 옮겨주면 그걸 또 오른쪽으로 읽다가 또 다시 다 읽으면 다시 왼쪽으로 눕히면서 그러면서 조용히 가셨거든요. 저는 그 삶이 정말 천사의 삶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씀만 붙드는 이 삶이 정말, 그런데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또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붙들고 동행하려고 하는 사람이 선행을 하지 않는 것도 불가능할 거예요.